전세가 불안 48주 연속 올랐다. 초저금리 규제 강화에 전세가 초강세, 당분간 더 오른다. 정말 초강세인지 한번 봅시다. 3기 신도시 전세값 상승, 하남은 구축도 신축도 매물 없어요. 그 다음에 뭐 서울 아파트 평균 전세 5억 원 육박. 뭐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깡통 오피스텔도 많이 나오고 있다. 그래서 요새 전세에 대한 기사들이 갑자기 속출하고 있죠. 그러면서 매년 이렇게 오르고 있다. 자, 그 전세가 오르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뭐다? 갭투기 증가다. 투기지구 대출 조이자. 아까 뭐 얘기 나왔던 거 서울이나 하남, 뭐 뒤져보면 뭐 대구 수성구 쪽도 뭐 전세가 이야기 많이 나오는데 차라리 집 사라 뭐 이런 식으로 유도하고 있죠. 뭐 이런 데들 투기 과열지구죠. 투기 지역인 것처럼 써놨어. 그러면서 이야기했는데 124%나 급증했다. 그것은 이제 실수요보다 투기 수요가 많이 들어왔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건가요? 지금 뭐 대출 규제 들어와서 투기할 때 아니라놓고 자칭 전문가라는 사람들 지금은 투기 수요가 살 때는 아니지만 실수요들이 받쳐줘서 뭐 집값은 더 오른다 이딴 식으로 이야기하고 있는데 투기 수요들이 엄청 많이 산 거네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투기 수요들이 지금 사겠어요? 근데 왜 비율이 이렇게 나오냐? 또 월급 모아 집 못 산다. 특히 2030 세대들이 갭투기에 올인하고 있다. 대출 자료 보면은 투기과열지구 임대목적 거래 124% 늘었고 특히 이 중에 20, 30대가 거의 3배 가까이 늘었다. 목돈 적은 갭투기에 관심 가지고 있다. 개소리죠. 작년에 이런 거 있었죠. 혼인신고 미룬 채 신랑 집에 전세든 신부. 전세대출은 80%까지 나오죠. 그러니까 집값 거의 비슷하게 전세가 올려놓고서 전세대출 받아서 집 살라고 한 거잖아요. 일종의 편법으로 집을 사는 거죠. 그 다음에 10억 강남 아파트 1억 갭투기한 20대 꼼수. 보면 뭐예요? 임차인이 부모였다. 그러니까 뭐 부모가 9억 전세 살아주고 자기는 1억만 가지고 산 거다. 이런 것도 갭투기로 들어가잖아요. 자, 그 다음에 최근 뭐 있어요? 자금 출처 조사 회피하려고 전세 6개월 살아달라. 주인한테 이렇게 요구하는 경우도 있고, 반대로 5월에 보유세 및 10년 이상 주택 양도세 이거 회피하기 위해서 집주인들이 오히려 급매로 팔고 자금 없으면 내가 2년 전세 사는 것까지 할 테니까 사달라. 신랑 집에 전세 든 신부니까 집주인, 임차인 따로 있죠. 요것도 임대인 20대, 임차인 부모, 임대인 매수자, 임차인 매도자, 이런 것들이 다 전세 거래로 들어간 거다. 왜 이직거리까지 했어요? 대출 많이 받으려고죠. 그러면 전세가를 최대한 높이겠죠. 그 다음에 왜 이직거리 했어요? 10억 강남 아파트 1억 갭투기면은 전세가율 90%인데 강남에 전세가율 5, 60% 정도밖에 안 나오죠. 그러니까 얘네도 전세가 굉장히 비싸게 해준 거죠. 그 다음에 전세 6개월 떠안아 달라. 자금 출처 조사 회피하려면은 최대한 전세가 높게 하죠. 2년간 전세 살게요. 이거 뭐 기사들 보면은 뭐 거기 뭐 12억 하는데 14억 살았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실질적으로 보면 한 8억밖에 안 하죠. 이런 데서 막 12억에서 뭐 14억 정도로 전세 살아주고 전세가 높이고 있다. 그러니까 전세가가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죠. 뭐 요런 거는 지금 특사경 잡을 거니까 뭐 잘 안 되고, 요런 거는 작년 거니까 지금 안 하지 않겠냐. 맛동산 카페 가면 지금도 해요. 6월인데 남자가 매수하여 주담대 받고 매매계약서로 전세계약 후 전세대출 받을 수 있냐. 그래서 이런 형식으로 걸릴 일도 없고 대출 문제 없다. 다 이런 식으로 꼼수 쓰고 있다. 전세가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거기에 이거를 보고서 기자들이 마구 때려주니까 저런 편법이랑 전혀 관련 없는 실수요들까지도 비싸게 전세 사는 거죠. 또 무슨 이유 있을까요? 또 언론들이 하죠. 임대차 3법 시행 전에 전세가 올리자. 벌써부터 들썩들썩 하고 있다. 그러면서 89년, 90년에 엄청나게 올랐다. 이거 다 1년에서 2년으로 변경된 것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때 보면은 근데 문제는 전세가만 오른 게 아니라 매매가도 같이 올랐다. 이거 서울뿐만이 아니라 서울도 그렇고 전국적으로도 같은 추세 나와요. 이거 뭐예요? 집 비싸졌으니까 전세값 더 달라 이런 식으로 한 거죠. 이거를 뭐 임대차 기년으로 연장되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는 그 집에 대해서 1년 만에 이렇게 내보내고 뭐 갈아치우고 할 수가 없으니까 집의 가치는 떨어져야 되는데, 그러니까 사실은 이거는 매매가 오르면서 전세가 같이 올린 거죠. 그리고 당시에는 공급도 굉장히 부족했죠. 그러니까 뭘 만들었어요? 89년에 1기 신도시 계획해서 91년에 들어오죠. 전세가 어떻게 돼요? 바로 공급 영향 받죠. 그러니까 저거는 임대차 계약기간 연장 때문에 미리 올려받았다? 그거보다는 매매가 올라가니까 전세가 따라서 끌어올린 거다. 갭 줄이기 위해서. 그게 맞는 거죠. 아직 1기 신도시 들어오기 직전이니까 수요는 계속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자, 근데 지금 비교해보면 어때요? 당시에 어땠어요? 서울 인구 쭉쭉 늘어나던 시기였다. 그리고 주택수 지금보다 많을 수가 없죠. 늘 얘기하는 게 재건축이 공급이고 재개발이 공급이라면서요. 그 주택 뿌개서 주택 짓는 건데 뿌개는 것보다 짓는 게 적으면은 공급이라고 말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그거는 재개발이나 재건축은 부숴서 더 많이 지었기 때문에 계속 공급이라고 주장을 하는 거잖아요. 적어도 1대1 재건축하지 줄이는 재건축 안 하죠. 권리 가진 사람들 한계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주택수는 당시엔 지금보다 당연히 적었을 수밖에 없다. 근데 지금은 어때요? 인구 계속 줄고 있죠. 잠깐 늘어난 것처럼 보이지만 분양받으려고 고시원에 전입신고 땡겨놓은 거 이런 것들이죠. 결국은 다시 떨어지고 있다. 가구수 늘어나는데요. 가구수 증가에 대해서는 늘 이야기하죠. 1, 2인 가구고 이들은 대부분 자가 못 살아서 1, 2인 가구 사는 거다 라고. 수요는 줄고 당연히 주택수는 당시보다 높죠. 그 다음에 서울의 주택보급률 낮은 이유? 서울 분양받으려고 고시원 같은 데서 전입신고해서 사는 사람들 많죠. 실제 안 살면서. 또 서울 매매했는데 집주인들 중에서 그런 사람들 많죠. 전입신고 못하게 하는 집주인들. 실거주 요건 맞추려고. 안 사는데 사는 것처럼 하는 거. 특히 서울이 심하죠, 그런 것도. 왜? 서울 가격은 비싸니까. 이거 양도세 내면 되게 힘들잖아요. 내 직장 때문에 옮기긴 힘들고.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고시원 저기 주택 보급률에 들어가요. 진짜 사는 사람들도 많죠. 그리고 다 빼고 나면은 사실 보급률이 96%다 96. 몇 퍼센트다 하는 거는 모자라지 않다는 거예요, 사실. 좋은 집에 살기가 좀 모자라다는 건데 주택수는 계속 늘어나고 인구수는 계속 줄어들고 가구수 증가한다고는 하는데 1, 2인 가구가 증가한다는 소리가 출산율이 계속 떨어진다는 소리인데 혼인율이랑. 그럼 인구는 더 가파르게 줄겠죠. 공급 부족 나겠어요? 공급 부족 영향 더 많이 받는 거는 매매보단 전세죠. 자, 전세 가격지수 슬금슬금 오르고 있다. 서울 전체로 보니까 티는 잘 안 나지만 요때 많이 올랐죠. 강남을 중심으로 미친듯이 올랐죠.
왜? 그 이면에는 12, 16 정책에서 20일 이후 전세대출 신청 차주부터 시가 9억 이상 초과 고가 주택 보유자의 전세 대출 보증이 제한된다. 이게 있죠. 그러니까 이 당시에 무슨 일이 있었어요? 집주인들이 잘됐다, 너네 1월 20일 전에 계약해야 된다며, 1월 20일 전에 내가 해줄 테니까 전세값 1억만 더 내놔. 이런 식으로 전세가격 엄청 뛰었다. 그러면 아까 강동구 할 때 이야기했듯이 뭐예요? 여기서 한 6억 정도 하던 건데 얘가 갑자기 가격을 막 한 8억 정도로 뛰었다. 120대. 그리고 그 뒤에 그냥 그대로 8억으로 거래되더라도 이 사이에 뭐 한 6억 5천으로 거래했다가 거의 뭐 거래 없다가 120대 갑자기 이렇게 뛰었다. 그러면 그 뒤에 한 사람들도 요 정도 가격으로 거래를 해줘야 되죠. 그러면은 지수상으로는 전 거래보다 현 거래가 가격이 비싸면 지수는 올라가게 나타나니까 지금 상승은 그게 대부분이죠. 또 그러면은 아, 또 저 자식 실제 오르고 있는데 정신승리한다. 실제 지금 오르고 있는 것들은 언론에서 유도한 거죠. 오르도록. 근데 안 되는 것들 보면은 진짜로 시세를 이끄는 애들이 안 되죠. 대장주 아파트들 보면 어때요? 개포 래미안 블레스티지 오르고 있어요? 아리팍 오르고 있어요? 헬리오시티 최근 조금 올랐지만 전체적으로 고점 대비 많이 떨어졌죠. 그 다음에 엘스, 트리지움 이것도 소폭 떨어졌죠. 주공 5단지, 뭐 보합이나 다 이런 상황이다. 지금 대장주가 왜 대장주예요? 비싸니까 대장주죠. 왜 비싸겠어요? 얘는 일단 제끼고 봅시다. 재건축이니까. 실질적으로 트리지움이나 엘스 한강변이니까 비싼 거죠. 그 다음에 헬리오시티 신축이니까 비싼 거잖아요. 이게 뭐 강남은 말할 것도 없고 강남 서초는. 그러니까 대장주가 된 애들인데 그만큼 실거주 여건이 좋다는 거죠. 실거주 여건이 좋아서 대장주가 된 애들인데 그러니까 당연히 전세가는 오를 때 더 많이 올라야 되죠. 그런데 어때요? 떨어지고 있다. 대부분 대장주들이. 그런데 전세가 오른다 오른다 저런 지표만 갖다 대고 오른다 오른다 해주니까 저런 데 들어가는 사람들은 안 속는데 서민 아파트나 계속 올려가지고 갭투기 유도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지금 어차피 고가 아파트는 안 되니까 중저가 아파트로 가격 방어하려고 지금 계속 하는 거다. 결론 첫 번째로 전세가격 미친듯이 오른다고 하는데 120대에 비해서 상승률 많이 감소했죠. 두 번째, 미친듯이 오른다는 이유 중에 뭐가 있어요? 편법 대출이나 편법 증여를 통해서 또는 편법 매매를 통해서 자금 출처 조사를 피하는 이런 것들로 인해서 고가 전세 지표가 뜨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임대차 3법, 신고제, 상한제, 갱신청구권 때문에 오른다? 그때는 집이 극히 적었기 때문이죠. 요즘엔 아예 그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잖아요. 박주민 의원이 무한갱신청구권 <laughs> 얘기했다는데 사실 저는 이것까지는 조금 무리라고는 봐요. 집값 떨어뜨리는 데는 확실히 효과를 볼 텐데 악용하는 경우가 많이, 사례가 많이 생겨날 수가 있어서 이거는 좀 많이 보완을 해서 나오지 않는 이상은 무한은 좀 무리라고 보고요. 뭐 어쨌든 이것 때문에 오른다? 아니죠.
그땐 매매가 뛰어서 하는 거고, 매매가 떨어지면은 임대차 3법이고 뭐고 가격 같이 떨어지고, 어차피 거기서 올리려고 하면 수요 다 빠지는 거죠. 그리고 임대사업자 많이 해놔서 상한선 옆에서 막 그 10가구 중에서 일단은 한 3, 4가구가 임대료를 그만큼 못 올리면은 나머지 6가구가 그렇게 못 올리죠, 따라서. 네 번째, 대장주들 다 떨어진다고는 얘기 못 하겠어요? 몇 군데 떨어지는 곳도 많다. 그 다음에 얘네들이 전세가 오른다는 주장에 뒷받침되는 것들이 뭐였어요? 집값 떨어지고 분양가 상한제 시행되니까 기다리는 수요들이 다 전세로 남아서 전세가가 오른다, 이런 주장했잖아요. 그런데 지금 뭐 급매물 소진되고 반등한다며요. 그러면은 매매 수요로 갔으니까 전세가 떨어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들 이론 때들이라면 이거 아니란 얘기죠. 그러니까 지들 주장을 지들이 부정하고 있다. 어떻게든. 언론들도 한 명이 꾸준히 기사를 쓰면 모를까, 이놈이나 저놈이나 다 대가리 쓰는 게 반대다 보니까 서로 막 반대되는 기사를 쓰고 있는 거죠. 결론적으로 지금 전세가 상승하는 거는 대부분이 꼼수 아니면은 그 120 때 했던 게 지금 뒤늦게 다시 거래되면서 오르는 것처럼 지표만 나타날 뿐이지 실질적으로 떨어지는 곳도 많다. 사실은 오르지 말아야 되는데 저런 것들에 넘어가서 집주인들이 담합해서 올리는 경우는 있는데, 만약에 확실하게 따지면 오를 이유가 없기 때문에 저런 단지들, 담합해서 올리는 단지들은 피하면은 조만간 떨어진다. 당장 살 집이 없으면 어쩔 수 없죠. 하지만 대세가 오르는 거니까 하고서 무작정 계약하지 마라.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그겁니다.